천구백오십팔 년 국민교육진흥, 민족자본 형성이라는 창립 이념으로 출발한 교보생명은 지난 오십 년 동안 대한민국의 보험 역사를 이끌어온 선구자로서 고객과 사원 투자자의 균형적 이익을 추구하며 희망찬 미래를 앞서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교보생명은 창립 이래 인재를 중시하고 사람을 소중히 하는 기업으로 교보생명의 신용호 창립자는 항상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우리 사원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여러분 잘 되는 것이 나의 소원입니다. 회사는 사원의 꿈을 키우는 토양입니다. 세계화를 향하는 교보생명의 터전에서 여러분의 미래의 큰 꿈을 꼭 이루시기 바랍니다.
교보생명은 신창자 회장에 의한 변화혁신을 성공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금융사가 문을 닫고 주인이 바뀌던 아이엠에프 시절, 교보생명에게도 어김없이 커다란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대기업들의 도산으로 이조 오천에 이르는 손실을 입고 이천 년 한 해 동안 이천오백억 원 이상의 적자를 기록하던 시기, 신창재 회장은 취임과 함께 변화와 혁신을 선포하며 대대적인 경영혁신을 시작했습니다. 교보 전 조직원이 한마음 한뜻으로 외형 경쟁을 중단하고 질적 성장과 내실 중심의 변화 혁신을 거듭한 결과 교보생명은 위기를 극복하고 더욱 강한 회사로 성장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재무 건전성과 지급 능력도 업계 최고 수준을 자랑하며 도이치뱅크, 유비에스도 교보생명은 성장 전망이 밝아 투자 매력도가 매우 높은 기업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교보생명은 반세기 동안 최고 경영층이 한 번도 사회적 지탄을 받지 않은 도덕적인 기업인 동시에 외부로부터 공적 자금을 지급받지 않고 생존해온 국내 유일의 대형 금융사로 대한민국 금융의 자긍심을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생명보험은 인간이 생로병사의 과정에서 겪게 되는 모든 위험에서 행복을 지켜주는 최고의 경제상품입니다. 숭고한 보험의 본질과 철학을 충실히 지켜온 교보생명은 교보생명 지에프피의 이름을 쉽게 허락하지도 쉽게 저버리지도 않습니다. 신중하게 선발된 인재를 정성껏 훌륭한 지에프피로 성장시키는 것이 업의 근간을 튼튼히 하는 것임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교보생명의 지에프피는 우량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단체보험과 퇴직연금 중심의 기업복지제도 컨설팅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삼십여 년 동안 어, 은행 생활을 했습니다. 주로 강남 지역에서 했죠. 어, 지점장을 마지막으로 퇴직을 하고 나서 어, 지인의 소개로 교보생명에 입사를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퇴직연금을 주로 유치하려고 어, 접촉을 하였는데 회사 씨이오들과 어, 자금 담당 책임자들을 만나보니까 종업원 개인적인 노후생활 자금이나 여유 자금에 대한 좋은 상품을 어, 설명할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제가 지에프피로 처음 교보생명에 입사할 때는 두려움이 참 많았어요. 여성으로서 법인 영업을 잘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과 함께 힘들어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입사를 하고서 개성을 교육을 들어갔는데요. 그런 생각이 전혀 없어졌습니다. 세계적인 교육 시스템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저에게 걱정과 두려움보다는 또 다른 꿈을 안게 해주었던 것 같아요. 또 교육과정이 끝난 뒤에는 소장님과 지점장님 동반 활동이 있었는데요. 그 부분이 제게 가장 큰 힘이 되었고요. 활동 후에 지점에 돌아와서 피드백 또한 제가 금융 전문가로서 성장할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단체보험 시장은 블루오션입니다. 개인 시장에 비하여 훨씬 성장 가능성이 높습니다. 점점 치열해져만 가는 보험 시장 속에서 삼십여 년 동안 기업 고객과의 유대관계와 세일즈, 서비스의 노하우를 축적해온 교보생명은 신설 생보사와 외국계 생보사는 넘보기 힘든 고유의 단체보험 시장 영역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기업을 운영하는 씨이오들은 의무적으로 산재보험에 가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산재보험만으로는 모든 위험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근무 중 사망했을 경우 산재보험금으로 지급되는 금액이 적어 유가족들의 민사소송이 제기되는 경우가 많고 추가로 지불해야 할 금액이 커 경영부담으로까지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위험업종이 아닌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산재 범위와 그에 따른 소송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 이제 산재 사고로부터 어떤 업종의 기업도 자유로워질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단체보험은 회사와 씨이오 개인의 자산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대안입니다. 또한 산재보험처럼 납입보험료를 돌려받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만기에 환급을 받을 수 있고 상품에 따라 중도 인출을 통해 긴급한 자금으로 활용할 수 있어 재해사고와 재무상의 리스크를 헤지할 수 있는 일석삼조의 제도입니다. 이천오 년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이 시행되면서 준의무제도의 성격을 갖게 된 퇴직연금 제도는 현재 이백삼십조 원 이상의 시장으로 확대되었습니다. 경제연구기관들은 앞으로 국민연금 이백이십조 규모의 버금가는 성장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퇴직연금 제도는 종업원의 안정적인 노후와 수급권 확보를 위하여 기업이 미리 사회에 적립을 하여 기업은 납입부담금의 손비 인정과 법인세 감면이라는 혜택을 받게 됩니다. 교보생명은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퇴직연금 제도를 상품으로 개발, 판매, 삼십오 년 동안 발전시켜온 대한민국 대표 퇴직금 전문 금융기관입니다.
예, 아시겠지만 이천오 년도부터 근퇴법이 시행되면서 현재 퇴직연금 시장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금융기관에서 예측하기로 한 이백조 원의 그런, 어, 그 시장과 또한 오십만 개 이상의 기업체, 또 구백만 명 이상의 종업원 시장을 대상으로 한 우리 gfp 영업은 상당한 가능성과 또 무한한 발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저희 gfp 사업부에 오셔서 여러분의 힘찬 또한 열정적인 노력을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퇴직연금 제도와 단체보험 계약으로 맺어진 인연은 담당자뿐만 아니라 임직원의 보장 설계, 은퇴 설계 등 재무 설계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보장 설계는 임직원 가족에 대한 사랑 실천이며 은퇴 설계는 고령화 시대로 진입한 우리나라의 환경을 고려할 때 반드시 하루빨리 준비해야 할 부분이기에 지속적인 관심을 갖는 부분입니다. 특히 대표이사의 경우에는 은퇴 설계뿐만 아니라 본사 재무설계센터와 연계하여 회계, 부동산, 법률 등 각계 전문가 협조로 가업 승계, 기업 엠 앤 에이 등도 컨설팅해드리고 있어 고객의 신뢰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모두는 보험 가입뿐만 아니라 유지와 지급, 보험의 전 단계에서 언제나 기대 이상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교보생명의 고객가치 혁신, 고객 만족 경영을 실천하려는 의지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아, 직장 내 계약이라고 하는 것은 교보, 저희 교보생명과 회사의 단체 협약을 통해서 직장 내 소속원들에게 저희가 보장 설계 또는 재무 설계를 해주는 겁니다. 따라서 저희 비투씨 직장 내 계약은 항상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고요. 항상 새로운 시장입니다. 언제든 시대 시간과 상관없이 언제든 찾아가서 저희가 방문하면 방문할수록 고객의 확보가 되고 언제든 저희 소득의 원천이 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현장에 나가서 그 대표님들과 그 상담을 해본 결과 그 대표님들께서는 그 직원들의 복지라든지 퇴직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본인에 대한 어떠한 퇴직금, 은퇴 준비에 대해서는 전혀 어, 생각을 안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저희가 은퇴 설계 및 퇴직금 재원 마련에 대한 부분을 어, 설명을 해드렸고, 어, 또한 그 세제 혜택과 관련돼서 같이 어, 알려드렸더니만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만족해 하셨습니다.
십 년 전에 꿈꾸던 모습이 혹 지금의 모습이 아니었다면 이제 교보생명과 함께 다시 그려보십시오. 십 년 후 당신이 그리는 모습이 성공적으로 실현되도록 기업 복지를 선도해가는 교보생명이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교보생명은 입사 초기부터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입사와 동시에 gfp 기본 과정인 gfp 입문 과정을 통해 보험 상품, 비즈니스 예절, 비투비투씨 세일즈 프로세스 등 이론 교육을 받고 사 차월에서 십일 차월까지는 내외부 전문 강사에 의한 gfp 심화 과정과 전문가 과정을 통하여 지에프피의 활동 기반 확대를 위한 시장 확대 과정을 밟게 됩니다. 또한 gfp 소장, gfp 지점장과 함께 현장 교육을 매주 실시, 고객 발굴, 상품 설명, 계약 체결 등의 현장 시범을 통해 자연스럽게 스스로 자신감을 얻을 수 있게 돕고 있습니다. gfp 요청 시 임원이 직접 고객을 만나 영업을 지원하고 최고 경영층이 직접 주관하는 우수고객 세미나를 정기적으로 개최하는 등 종합자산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금융 전문가로서 gfp 역량 강화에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향후 지에프피는 gfp 소장, gfp 지점장, gfp 사업단장 등 열린 경력 발전의 기회를 통해 지에프피의 자긍심과 도전의식을 고취시켜 나갈 것입니다.
사원들에게는 자부심을 갖고 일하고 싶은 꿈을 주는, 꿈을 이룰 수 있는 그런 교보가 되어야겠다. 이를 통해서 시민에게 존경을 받고 고객에게 사랑을 받고 사원들에게 꿈을 주는 바르고 알찬 회사를 만들어가자 하는 것이 제 꿈입니다. 저는 우리 회사 모든 임직원들이 지속적으로 크게 성공하시는 것을 진심으로 바랍니다. 삶의 보람을 느끼고 싶은 열정과 의지가 있으시다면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의 성공을 돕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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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당신이 더 높이 날아오를 차례입니다. 당신의 내일이 오늘보다 빛날 수 있도록, 당신이 더 큰 인생의 무대에 설 수 있도록 교보생명이 성공과 희망의 두 날개를 달아드리겠습니다. 두려움의 껍질을 벗어던지고 낯선 곳을 향해 첫 발을 내딛는 당신은 이미 우리의 챔피언입니다.